현재 제 주식은 100% 미국 주식에 투자되어 있습니다. 연금에서도 국내 상장 해외 ETF에 투자 중이고요. 배당은 법인, 남편 계좌, 아내 계좌로 분산되어 들어옵니다. 9월 받은 배당은 세후 806만 2,385원입니다. 그전엔 4월에 753만원이 최고액이었고 9월 처음으로 배당 수령액 월 800만원을 넘겼습니다. SCHD의 배당이 나오는 달에는 배당 수령액이 점프합니다. 보통 월 평균 350만원 수준으로 받습니다. 더 이상 배당 투자만 집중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원금을 배당주에 추가 투자를 하고 있진 않습니다. 다만 배당이 나오면 배당 재투자는 여전히 하고 있고 배당 성장이 일어나고 환율 상승으로 지속적으로 받는 배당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9월 배당을 각각 살펴보면 QQQM에서 48만원, SCHD에서 576만원, 스고부에서 60만원, JPQ에서 52만원, 솔 미국 배당 미국채 혼합에서 2,000원, GPQ에서 52만원, DGRW에서 7,900원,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에서 91,000원, SPMO 18,000원, 이더리움 2배 레버리지에서 36,000원, 그 밖에 조그마한 배당금들은 생략했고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연간 2천만 원의 배당 수령액이 넘으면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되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적금 플러스 배당 플러스 채권 이자까지 포함해서 연간 2천만 원이 넘으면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됩니다. 배당 따로, 예적금 따로, 채권 이자 따로 2천만 원이 아니라 합산해서 2천만 원입니다. 예를 들어 올해 배당금 1천만 원을 받았고 3년짜리 예금 만기가 올해 도래해서 예금 이자를 1천만 원 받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배당금 1천만 원, 예금 이자 1천만 원 따로 계산되는 게 아니라 금융소득이라고 해서 배당금 플러스 예금 이자니까 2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운 나쁘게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되는 겁니다. 예금이자 1천만 원, 이게 뭐 쉬운 건 줄 아냐 라고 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전세금이나 혹은 부동산 매도 자금이어서 꽤 큰 목돈을 예금에 넣는 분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세전 2천만 원이라서 세후 1,700만 원이 넘으면 세전 2천만 원이 되기에 미리 준비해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금융소득은 부부 합산이 아니고 개인당 2천만 원입니다. 남편 2천, 아내 2천 이런 식으로요. 저는 계좌를 명의 분산과 법인 수익 그리고 연금으로 분산해 놨기 때문에 9월 세후 800만 원의 배당을 받고 월 평균 350만 원 이상 배당 소득을 받아도 아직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되진 않았습니다. 법인으로 주식 투자를 분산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제 전자책을 살펴보시고요. 연금에서의 배당은 변경된 외납세액으로 복리 효과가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금에서는 배당 투자를 거의 하고 있지 않습니다. 연금 수령 나이인 55세 전후시라면 연금에서 배당 투자를 하시는 것도 절세 혜택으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단타를 제외하고 주식 매도는 없었습니다. 주식 매수는 QLD로 QQQ 2배 레버리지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스고브를 매수했다가 이틀 만에 매도하고 QLD로 전부 바꿨습니다. 매수 매도 수수료가 아깝지만 스고브의 배당금을 받았고 아무리 봐도 지금은 상승장이기 때문에 QLD로 바꿨습니다. 하락장이어도 현재 배당이 나오고 있으니 그것으로도 괜찮다고 생각했고요. 또한 레버리지에 투자한 것은 SCHD나 다른 고배당들이 뒤를 받쳐주기 때문에 일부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제 포트에서 SCHD만 평가금이 7억이라 원금은 충분하다고 판단했으며 지금 당장 배당을 늘리지 않아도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SCHD를 매도해서 줄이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을 포트에 넣음으로써 비중을 줄여가는 중입니다. SCHD의 배당 재투자는 계속하고 있고요. 이번에도 법인으로 96주, 아내 계좌에서 55주를 매수했습니다. 저는 지난 금요일 육아를 위해 재택근무하던 직장에서 퇴사했습니다. 그래서 일은 하루에 4시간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세운 1인 법인이나 칼럼, 유튜브 전체 합쳐서 하루 4시간 정도만 업무로 할애하고 나머지는 이제 100일 전후가 된 아이 케어와 집안일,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많이 아이와 함께 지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내와 공동 육아를 하고 있고요. 구름이 예쁘게 하늘을 수놓고 있을 때 유모차를 끌고 산책하고 날이 저물면 목욕시키고 같이 잡니다. 이제 일하지 않아도 배당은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리 신경 쓰지 않아도 배당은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제 노동을 배당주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제 연봉 협상도 배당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노동의 바통 터치가 제 인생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장주의 수익률로 따지면 직장을 그만둘 수 없었고 배당 투자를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저는 투자할 때 저만의 기준을 차차 세워갔습니다. 첫 번째, 나는 이 정도면 오케이인가? 수익률, 배당금, 변동성, MDD와 underwater 기간 등을 적절히 고려해야 하죠. 두 번째, 내가 행복한 마음으로 지치지 않고 지속 가능한 투자를 하고 있는지 기준을 세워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투자가 우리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을 방해하지 않는지 살펴야 했고요. 세 번째, 내가 만든 이 포트폴리오로 꿀잠을 잘 수 있는지 확인했었습니다. 하락장이 찾아와도 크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지도 확인했고요. 이러한 세 가지 물음에 저는 배당 투자를 베이스로 가져갔고 배당 울타리 전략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배당금으로 여유와 하늘을 샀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해외의 하늘은 그렇게 예쁜데 왜 한국 하늘만 별로일까 생각해봤습니다. 한국의 하늘이 예쁘지 않은 게 아니라 제 마음이 복잡해서 바빠서 하늘을 자세히 바라볼 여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 한국의 하늘도 오전, 점심, 오후, 해질 무렵 보면 다 예쁘더라고요. 배당 투자를 6년 하다 보니 배당 투자를 위해 버려야 할 4가지 악이 있더군요. 비교, 수익성 강박, 포기, 자괴감입니다. 이건 다음에 한 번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 거고요. 누군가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배당받을 돈으로 QQQ, TQQQ에 넣어놨으면 원금의 2배는 되었겠네요. 맞습니다. 누군가는 성장주 집중 투자로 크게 돈을 불린 후 배당 투자로 바꾸셨을 겁니다. 그러나 저는 안전히 쌓아 올리는 축적을 좋아합니다. 선호합니다. 그리고 그게 안정지향적인 제 성향에 맞았습니다. 우직하고 단단한 우상향. 저뿐만 아니고 며칠 전 통화하신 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더군요. 지난 8월 회사에서 갑작스럽게 나가라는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유있게 책을 보고 계신다네요. 생각보다 급하게 다음 직장을 구하지 않아도 되었다고 합니다. 이전 같으면 내가 받던 월급이 없어지면 심리적으로 굉장히 급했을 텐데 이젠 월급 없이도 여유가 생겼다고 합니다. 실업급여와 여태까지 투자한 배당 투자로 받는 배당금이 너무 든든하다고요. 배당 투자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퇴사 후 치킨집, 카페, 자영업의 선택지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잘 가꾼 배당금도 좋은 선택지입니다. 인생이란 놈은 여러분의 미실현 수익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잘 다듬은 배당 투자는 내 인생 또한 잘 다듬어 줍니다. 저는 궁금합니다. 여러분이 배당으로 얻은 금전적 이득 외에 다른 이득은 또 무엇이 있었나요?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여러분의 인생 우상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환상감자였습니다.